안녕하세요. 도지 읽어주는 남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각 2월 5일 월요일이고요. 오전 11시간 지나고 있습니다. 주말 잘 보내셨을까요? 이번 주에 설날이 있는 만큼 설날 맞이한 알찬 내용들 많이 담아놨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히 해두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랄게요. 영상 게시나자 잘 보세요. 열흘 전에 추천해드린 체인링크고요. 정확하게 박스권 하단부에서 잡아드리면서 반등이 나오면 30% 넘는 수익 확보했어요. 정보방에서 저와 함께하고 계신 모든 분들이 주말에 남들 쉬고 있을 때 실시간으로 체인링크 35% 이상 수익 챙기셨어요. 두 눈으로 직접 보세요. 잘 보이시죠? 심지어 새벽 시간대까지도 타점을 잡아드리는 모습이에요. 만약 여러분들께서 열흘 전에만 저희 정보방 들어오셨어도 지금 보시는 수익률 전부 가져가실 수 있으셨던 거예요. 뭐 그 외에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리스크, 세이, 이더리움 클래식, 뭐 스토리지, 아발란체, 도지코인, 셀로 전부 급등 나와주면 수익 중이죠. 도읽남 정보방에서는 이런 상승 직전 코인들의 타점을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함께 수익 이어나가고 있는 거예요. 정보방 24시간 100% 무료입니다. 고정 댓글에 정보방 링크 걸어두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시고요. 다른 건 바라지도 않을게요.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돼요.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리는 코인들 무조건 따라서 사지 않으셔도 상관없고요. 다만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코인들이 실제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는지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종목 시아코인 가져왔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히 해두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랄게요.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지금 제가 미리 그어드린 추세선 잘 보이실 거예요. 어떤 패턴이죠? 네, 맞습니다. 저점과 고점을 동시에 꾸준하게 올려주며 상승을 하는 상승 parallel 채널이에요. 이 패턴 같은 경우에는 하단에서 매수를 하고 상단에서 매도를 하는 반복적인 투자로 단기 수익을 쌓는 게 정석이죠. 올해 1월 중순경에도 채널 중단부에서 추천을 해드려서 상단부까지 30%가 넘는 단기 수익을 안겨드린 종목인데요. 추천을 해드린 이후에 채널 상단부 돌파를 해주며 엄청난 폭등이 나와준 이후에 강한 단기 조정이 나와주며 지금 현재 채널 중단부까지 내려온 모습이에요. 여기서 제가 누누이 강조드린 부분 있죠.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 잘 보셔야 돼요. 엄청난 단기 조정이 있던 당시 아래쪽 거래량 보시면 어떻죠? 이전 매수 거래량에 비해서 현저히 낮은 매도 거래량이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 아래쪽에 나와 있는 현저히 적은 거래량은 무엇을 뜻한다? 위쪽에 나와 있는 차익 실현, 세력들의 차익 실현과 개미털기를 한눈에 알 수 있는 대목인 거예요. 추가적으로 제가 미리 그어드린 이 가로줄 그리고 노란색 60일 이동평균선 잘 보이시네요. 개미털기 이후에 채널 하단부까지 엄청난 조정이 나올 수 있었으나 정확하게 단기주요 매물대 12원 부근과 60일 이동평균선을 정확하게 지지를 받는 모습이에요. 강력한 지지를 받고 있는 지금 이 자리에서 단기적으로는 채널의 상단부 18원까지는 단기 상승을 볼 수 있게 되고요. 이후 작년 연말에 쌓여들어온 엄청난 양의 거래량까지 소화를 하게 될 경우에는 이전 전고점 부근이죠. 38원 부근까지 단기간에 급등을 하며 폭발적인 수익을 누릴 수 있는 절호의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많은 개미들이 시장을 빠져나갈 때 분할 매수로 들어가며 대응을 하는 것이 수익을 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그러나 시장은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지금 보고 계신 영상만 보시고 투자를 하시는 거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도읽남 정보방은 100% 무료로 운영하며 실시간으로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편하게 입장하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기 바랄게요. 이번 주 설날을 앞두고 있는 만큼 집중해서 잘 따라오셔서 수익으로 잘 챙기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도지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